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이 세명전기 최근에 고점 찍고 주가가 빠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과 전망을 토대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는 어디까지 바라보실 수 있는지 확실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최근에 지수가 저점 찍고 다시 한번 반등하는 시점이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대외비 핵심적인 대규모 공시 내용들과 공급 계약들, 일정들에 대해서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각 섹터별로, 날짜별로 모두 정리해 두었기 때문에 해당 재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이 부각을 받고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에 대해서, 그리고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예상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 모두 정리해둔 이 보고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보내드릴 테니까 이 내용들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일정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우선 이 세명전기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최근에 고점 찍고 주가가 빠지고 있는데 전력 설비 섹터 전체적으로 이 섹터 자체에 대한 수급이 빠지지 않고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 전력 설비 섹터 전체적인 재료 자체가 단발성이 아니기 때문에 지속 가능한 재료를 토대로 지금 주가가 반등을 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주가가 눌리는 부분 걱정하실 필요가 절대 없고요. 보시게 된다면 이날 오월 칠일 날 주가가 상한가를 들어간 이후 갭을 크게 띄우고 주가가 시작하면서 거래대금이 크게 터졌습니다. 이렇게 세명전기에 대해서 거래대금이 다시 한번 고점에서 터졌음에도 주가가 빠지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걱정이 많으실 텐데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주봉으로 보시면 조금 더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여기 주봉으로 차트를 보시게 되셨을 때 이 지지라인, 과거에 만들어져 있었던 저점 라인대인 이 육천 원 가격대에서 주가가 밑에서부터 반등을 할 때는 강한 저항을 받았다는 게 눈으로 계속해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강한 저항대 위에까지 주가가 올라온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 저항대 위에서 지금 주가가 깨지지 않은 채로 버티고 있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쉽게 말씀드리자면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 이 저항대를 뚫고 이 육천 원대 라인대를 뚫고 갭 띄우면서 주가가 시작을 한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이 저항대였던 육천 원대 라인이 지지 라인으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육천 원대 지지가 깨어지지 않는 이상 홀딩 유지가 충분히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육천 원대 지지 라인을 깰 때도 주가가 잠시 빠졌다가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이 지지 라인을 깰 때 거래 대금을 동반하면서 깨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홀딩 유지를 하시면 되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 들어왔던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 없이 그리고 이 육천 원을 지켜만 준다면 홀딩하면서 다시 한번 신고가를 충분히 노려볼 수 있는 종목이 세명전기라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이 들어왔던 거래 대금에 대해서 빠져나갔는지 아닌지 확인하기가 어려우실 거기 때문에 제가 매일같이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여덟 시 반부터 켜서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대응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세명전기 지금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고요. 여러분들이 이 증권사에서도 확인하고 있는 세력 물량 추정치를 통해서 이 들어왔던 거래 대금에 대한 이탈 여부에 대해서 한눈에 알아보실 수 있는 보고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세명전기 지금 대응이 혼자서 어려우신 분들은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번호로 세명전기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모두 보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번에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단타 종목들 시가 매수할 수 있는 이 단타 종목과 주가 눌림 구간에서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이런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이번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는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알려드릴 겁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 제 번호 단 하나만 등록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오늘 장전인 여덟 시 사십오 분에 시가 매수하실 수 있게 장전에 미리 알려드렸고요. 켐트로닉스와 이수페타시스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문자 주셨던 이백팔십오 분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켐트로닉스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이십구 퍼센트 거의 상한가에 근접하게 주가가 올라가 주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수페타시스 역시 마찬가지로 장중에 십팔 퍼센트 넘게 올라가 주면서 이렇게 거래대금이 들어오면서 주가가 상승을 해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매수 매도 물량의 호가의 변화가 크게 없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확인을 하시고 시가 매수만 걸어두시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에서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되는지 매도 타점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시가 매수 이후 단타 매매를 하는데 어려움이 전혀 없으실 거라는 거죠. 그리고 이 스윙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을 모두 끝내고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지금 대량 매집을 하고 있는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눌림 가격, 이 가격대 밑으로 주가가 떨어질 일이 없다는 거고요. 지금 재료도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에이치비엠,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에 대한 신사업 확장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반도체 관련 핵심 대장주가 될 수밖에 없는 이렇게 큰 재료를 두 개나 가지고 있는 종목이 과거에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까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재료가 시장에 노출되기 시작했을 때 과거 이 엔비디아와의 핵심적인 협력 이력을 토대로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가 반등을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저점 대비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확실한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단타 종목이나 스윙 종목에 대해서 고민이 많으신 분들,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함께 적어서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모두 챙겨드릴 테니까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고민이 좀 많으셨던 분들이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계좌의 수익을 차근차근 찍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이렇게 단순히 말로만 드리면 안 되겠죠. 가장 최근에 매매했던 이 에스피소프트 사월 팔일에 매수했습니다. 매수가 만 오천 원, 목표가는 이만 오천 원까지, 그리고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다고 모두 이야기 드렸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사월 팔일자 저희가 이 시기부터 매수를 진행했기 때문에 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이십삼 일 오늘자 이렇게 목표가 도달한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오십 퍼센트 물량만 매도하고 주가가 지금 빠지고 있는 상태이지만 지지만 받아준다면 충분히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홀딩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만 오천 원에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기 보시게 된다면 만 오천 원부터 목표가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오천 원까지 육십 퍼센트 넘게 이렇게 수익을 내고 나온 게 눈으로 확인되실 거고요. 그리고 삼월 이십육일에 엘에스일렉트릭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 십오만 원까지 마찬가지로 일 차 목표가 도달 시 오십 퍼센트만 매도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차트로 확인을 해보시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삼월 이십육일 이 시점에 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해가지고 일 차 목표가였던 십오만 원 도달 이후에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도 마찬가지로 유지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이렇게 챙겨가고 있는 거죠. 마지막으로 살펴보실 이 필옵틱스 마찬가지로 삼월 육일에 매수를 한 이후에 매수가 만 삼천오백 원, 목표가는 일 차적으로 이만 칠천 원까지 제가 알려드렸습니다. 필옵틱스도 지금 보시게 된다면 만 삼천오백 원 이하에 충분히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일 차 목표가인 이만 칠천 원까지 여러분들이 여유있게 가져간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저점에서 매수했기 때문에 고점 찍고 주가 눌리는 시점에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지를 받아야 될 라인까지만 깨지 않는다면 홀딩하면서 추가적으로 여러분들이 가져가면서 수익을 낼 수가 있다는 거죠. 이렇게 스윙 종목에 대해서는 확실히 눌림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추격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게끔 제가 책임지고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문자를 보내주실 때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이라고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이 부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챙겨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던 분들, 내가 사기만 하면 고점 찍고 내려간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상승 모멘텀이 확실한 종목으로 안전하게 매매하면서 계좌의 수익 쌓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